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아이엠입니다. 자, 구리 관련주이기도 한데 어, 제가 좀 답답한 마음에 영상을 좀 독단적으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점 칠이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했죠. 제가 오늘 오후쯤에 지금 장 마감했어요. 지금 세 시 오십일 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어, 제가 오후쯤에 주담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주담 아시나요? 아이알 담당자고 주식 담당자예요. 통화를 했어요. 이 통화 내역에 대해서 제가 오늘 같이 공유를 좀 드릴 겁니다. 중요한 내용이 너무 많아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지금 현재 주가 관리가 안 되고 있는 부분에서 물어보니까 어, 지금 시황이 좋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 해가지고 일단 넘어갔고, 그리고 두 번째, 어, 제가 여기 주요 정보, 정보를 입수해서 개별 호재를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개별 호재가 있어요. 이게 좀 대형 호재인데 어느 정도 결과값으로 산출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사보다는 공시가 먼저 나올 걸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추가 공시 낼 거 없대요. 그러더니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어, 지금 저한테도 이러는데, 제가 정보를 알고 있다고까지 얘기를 했는데 저한테도 이러는데 일반 주주분들한테는 어떻게 대할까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정보 단독으로 입수를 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이거 정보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생각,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 전 이 정보 받았을 때 되게 기분 좋았어요. 왜? 드디어 주가 반전시키겠구나. 지금 여러분들 감사 시즌이다 뭐다 삼월달에 곧 감사 시즌이죠. 상패도 얘기도 나와요. 되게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이건 어떤 거죠, 여러분들? 하나밖에 설명이 안 됩니다. 시세 차익을 낼 요 내부 세력이 존재한다. 이 비, 미공개 자료를 통해서 이것밖에 설명이 안 돼요. 이거 해먹으려고. 저는 이거 점상도 가능하다고 봐요. 왜? 공시니까. 결과값도 나와 있으니까. 여러 차례 올라가겠죠. 근데 이거 왜 공시 안 냅니까, 여러분들? 아직 때가 안 됐다? 개인 투자자분들 지치다 못해서 여기서 다 나가요. 그럼 이거 누가 받죠? 내부 세력이 받겠죠. 또 그렇게 한다고요? 저는 요거 여러분들 다 그냥 무료로 공유 드릴 거예요. 관계자분들 혹시나 제 영상 보시면 이거 뭔지 아실 겁니다. 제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일 번 이엠이에요. 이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세요. 정보 무료입니다. 바로 제가 원본 파일 그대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정말 중요해요.
자, 우리나라 저는 이게 공개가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게 어떤 거냐면은, 이게 생각하냐면은 기사를 볼게요. 자, 아이엠 열폭주 만든 게임 제조 복합 동반 생산, 동박 생산 세계 최초 롤 단위 복합 동반, 세계 최초래요. 최초. 기대감 증폭시켰겠죠. 자, 그리고 구리 가격 급등했어요. 사업 부각됐어요. 최고입니다. 최근입니다. 최근. 그쵸? 첨단 소재 장비 기업 탑맥 지분 삼십이 퍼센트 보유하고 있대요. 여기 보시면 자, 탑맥이죠. 보세요. 자, 탑맥. 탑맥은 이차 전지. 여기 이렇게 지분, 지분을 보유하고 있대요. 그래서 기대가치도 높아요. 근데 자체적인 공시는 안 냅니다. 그냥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 저는 이 회사가 이런 기업 공시를 빨리 내서 주가 올린 다음에 안정화시키고 추가 공시 연달아 낸 다음에 안정화를 시키고 그리고 시가총액 들어 올려요. 안정화시킨 다음에. 그러면은 투자 자금 많이 들어오겠죠. 외부 투자 자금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럼 기업 성장 같이 돼요. 기업도 성장하고 주주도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게 미국 주식 구조. 우리나라 이천 년대 초반, 이천 년대 그때쯤, 그때쯤인데 이거 지금 우리나라 안 하죠. 다 미공개 정보 이용해서 개인들, 자기들 내부, 내부 개인들 시세 차익 내는 이거밖에 없어요. 그죠? 뉴스 봐도 그렇죠? 언제 정신 차릴 거죠 도대체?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정말 선량한, 선량한 요 일 퍼센트의 투자자분들이세요. 이 정보라도 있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이죠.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거 그냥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가져가세요. 제가 바로 보내드립니다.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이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이 정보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대미를 장식할 대박 종목, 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다는 강력 증거를 확보해서 이 종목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최소 열 배는 갈 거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해 확실하게 돈이 되는 종목 딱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다고 저 주대장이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인지 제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코프로 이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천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죠. 자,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 사만 원에서 이십사만 원까지 무려 다섯 배, 오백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천보 삼만 오천 원에서 삼십육만 원, 열 배, 무려 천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시면 모두 다 이차전지 관련주라는 걸 보실 수 있을 텐데, 자, 이렇게 세력이 받쳐주고 그리고 흐름만, 시대적 흐름만 잘 탄다면 엄청나게 상승할 수 있는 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로봇입니다. 자, 세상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의 우주항공, 그리고 이제는 로봇, 이제 로봇의 시대가 도래할 건데요. 자, 한번 보시죠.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산업 바로 로봇입니다. 저는 이천이십오 년 반드시 대폭등을 이뤄낼 거라고 자부하고 있고, 이미 세력들은 매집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가 손을 잡은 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에이아이, 로봇, 우주에 우선순위를 뒀다. 저는 이 로봇 관련주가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매집 중인 종목들 차트 한번 같이 보실까요? 제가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린다고 전해드렸죠. 자, 이 종목 보시면 정말 아름답게 매집하는 구간이라는 걸 딱 눈에 봐도 딱 확인하실 수 있겠죠. 거래량도 꾸준히 터져주면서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죠. 이 안에서만, 이 박스권 안에서만 무려 오조 원의 매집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향후 어떻게 될까요? 저는 백 퍼센트 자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열 배를 보고 있는데 열 배 그 이상도 갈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재무제표 문제 없죠. 당연히 문제 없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진짜 공들여서 이 주식을 자신, 올해 정말 대박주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세력이 확실하게 매집하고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 가장 크게 갈 종목이라고 저 주대장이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립니다. 소소하게 열 배 보고 있어요. 그 이상 갈 수 있는 엄청난 자료를 내포하고 있고 올 한해 가장 큰 이슈를 가져올 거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입니다. 지금 매수하셔야 돼요. 주대장 저한테 개인 번호로 열 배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 종목 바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실 분들, 아니면 손실 중이신 분들, 목돈이 필요하신 분들 이 종목 꼭 한번 받아보셔야 합니다. 소소하게 열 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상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올라가기 전에 잡아야 합니다. 매집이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종목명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대장과 함께 하셔서 올 한해 가장 큰 선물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